이준석인데요. 자, 아까 전에 튕긴 거 같아.
아니, 뭐 하라는
<laughs> 저 나갔다 들어왔습니다.
우유 먹고요, 우유 먹고.
너만 쓸 줄 알니?
어.
그래, 나도 쓸 줄 안다. 하지만 죽었다.
아니, 제대로 해.
이런. <coughs> 너가 가까이 있는데 그러면 시간이
아, 진짜 제대로 안 함?
아유, 지나야지 시간이!
알았어, 내가 이걸로 할게. 도끼로 해줄게. 도끼 봐봐.
그러면 더 안 되잖아!
이걸로 너 때릴 거임.
네. 진짜로?
도끼. 너만 쓸 수 있냐? 어.
그럼. 너 근데 있잖아, 진짜로 돈 더 아꼈다가 그 투명 막 이런 거 살 거야?
아니, 나 이거 돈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섀도우 그거 살 거야. 1600개짜리.
야, 근데 있잖아.
응.
야, 그리고 이거 점프 능력 개 좋은데? 아니, 헤드샷 할 수 있어서 위에서 오는지 몰라서 그래서 명중 확률이 더 좋아져, 애초에.
너 근데 그걸 알아? 섀도우는 못 죽여, 스킬 쓰면.
나도 알아. 응. 어, 어. 아깝다. 어, 우와, 우와, 겨우 받았. 짜! 아이, 시간이 좀 길어.
뭐야?
야, 제대로 하지 마.
응?
제발 약하게 해주세요.
제대로 안 되겠다. 나 야구 바다로 간다.
야, 아니! 나니? 그러면 더 쓰자!
야구 바다!
너만 쓸 줄 아니?
어.
오케이!
알았어. 안 되겠다. 나 이거를 써야 되겠군.
아니, 뭐지?
안 됐다. 소환. 안 됐다. 소환.
소환.
에메랄드 워든 블레이드.
아니, 저가서 어쩌고저쩌고의 시, 가질 수만 있다는 그 어쩌고저쩌고의 설명 무조건 어려운 그런 똥코빠그?
이 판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거다, 이 자식아.
내가 이겼구만. 에하하.
아, 그딴 걸로 웃어, 오케이? 어디 갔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웃을게, 안 웃을게. 안 웃을게!
레드 사이버.
아니요, 안 웃을게요.
레드 사이버.
저 게임 나가도 돼요?
아니요.
와, 와, 겨우 했네. 안 닿는데?
뭐야? 나도 스킬 쓰려고 했는데.
뭐지? 안 맞았는데요? 저기요, 닿지가 않았는데?
저도 아까 닿지도 않았는데 죽었는데요.
이게, 그래? 이게 무슨 일이고.
그러니까 이게 진짜로
아니야, 아야, 잠깐만.
밀어붙여.
아니, 나 배터리 충전하고 있었다고.
제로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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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투. 나 왜 이래?
빠밤, 빠바바, 호호호, 빠바바바바바, 빠바. 야, 너 그러다가 똥꼬 맞아. 똥꼬 딸기. 빠밤, 빠바바. 혹시 홍박사님을 아세요?
춤추면 난 제대로 한다. 아니,
바다 철저다! 딱.
혹시 이상한 사람인가? 야, 너 춤추면 나 마이로 한다.
죄송합니다. 전 게임을 나가겠습니다.
나가면 난 너랑 안 놀 건데.
죄송합니다.
그래, 내가 우마이로 해줄게. 우마이. 우마이.
야, 이거 1인칭으로 해서 하는 거 편한데? 생각보다?
죽었는데? 안 되겠다.
<laughs>
샌즈로 변신.
그러면 더 센 거 아니에요?
그러면 안 됐다. 나무망치.
샌즈 부르기 완료.
야, 겁나 길어. 야, 겁나 길어, 내 거. 뭐 하세요?
사부님,
야, 내 겁나 봐, 길이.
사부님, 어디, 아! 기절.
알았어. 사탕으로 해줄 건데 왜 이리 크냐, 사탕이.
기절.
사탕!
어.
사탕 빔! 올, 이제 좀 잘하네.
저 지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
나는 못 이겨, 넌. 아? 뭐라고?
라고 할 뻔.
아.
진짜 나쁜 새끼.
내가 다시 국민으로 왔어. 어우, 씨. 아니?
오케이, 가!
안 돼. 안 되겠다. 난 이걸로 꼭 해야 되겠다.
이제 이게 제 얼굴입니다. 잘 기억하십시오.
근데 너 이제 좀 잘하네.
그치?
근데 나보다는 아니야.
응.
근데 인정해야 해.
인정해. 살려주십시오. 싸우네. 갖고 나 기절됨. 나 지금 기절됐어. 아.
너 레이저도 지져?
레이저로 기절해서 지져서 또 기절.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
응, 제대로 해.
기절.
아, 레이저 또 지져. 안 됐다. 거시.
또 기.